미증시는 삼 일 연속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미국 증시는 좀 탄탄한 모습이고요. 그 중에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은 신고가를 기록하였고, 빅테크 기업 중에서는 일전에 매물을 다 쏟아낸 테슬라가 반등세가 또 역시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에 따라서 이차전지 섹터의 전반적인 반등도 어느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인 시장도 국내도 좀 따라가는 듯 하나 아직까지 이제 대주주에 대한 요건이나 수급적인 부분으로 확 붙진 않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좋은 종목이나 시장에 대한 업황은 계속해서 챙겨보시면 좋겠, 좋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삼성전자의 흐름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만전자 이제 동시호가 기준으로 돌파하고 있는데, 팔만전자를 돌파한다면 반도체 섹터에 대한 전반적인 긍정적인 부분 내용 더해보도록 하겠고요. 아이에스씨, 에스엔에스텍 혹은 테스나 요 정도 종목이면 조금 자리상으로 괜찮아 보일 것 같습니다. 증권사 커버 보면서 빠르게 정리해보도록 하죠. 삼강엠앤티는 풍력에 대한 기대감으로 뭐 바닥권에서 계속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에스케이 쪽 계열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확장성도 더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풍력이라면 이것뿐만 아니라 씨에스윈드, 뭐 씨에스베어링 뭐 이런 종목들도 있겠지만 이제 글로벌 풍력단에 대비해서는 아직까지 주가가 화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전기도 투자는 계속하고 있고 기관의 view도 좋지만 뭐 아직까지 기관 view에 그런 부합하는 실적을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다만 대형주 중에서 바닥권에서 모아갈 종목이라고 본다면 어 최근 기준으로는 삼성전기나 대한항공, 엘지전자 뭐 이런 종목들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나오듯이 최근에 투자에 대한 부분으로는 수요에서 clouding, 고속통신, 인공지능, 자율주행 등 프로세서의 수요가 강세가 강세해 보임에 따라서 이런 부분에서 중장기적으로 연평균 십오 퍼센트가량의 성장세를 보일 수 있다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좀 아직까지 힘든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한 기대감의 내용을 더하고 있지만 증권사 커버 목표가는 아직까지 좀 더딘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셀트리온 종목 중에서는 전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방향성이 좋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에스엠도 사 분기 실적 뭐 양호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에스엠, 와이지엔터, 제이와이피 중에선 제이와이피를 가장 좋게 보고 있고, 작은 업체들 큐브엔터라든지 와이지플러스, 에스엠라이프디자인, 뭐 키이스트 뭐 이런 종목 중에서는 와이지플러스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제이엘케이는 이제 의료 관련 의료 장비주에 대한 부분으로 내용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의료 영상 분석 및 비대면 의료 플랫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국내보다도 글로벌 쪽으로 좀 수요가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일본 쪽으로 확장성과 중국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유럽 쪽까지도 내용이 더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오늘 시장 어떻게 보면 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전반적인 시장의 반등이 계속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어, 산타랠리 어, 기대해 보시면서 내용 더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저희 상담 채널로 내용 남겨주시면 도와드릴 테니까요. 성공 투자하시고 내용 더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